시작의 타이밍은 지금, 지금 국어 김은지입니다. 네, 오늘 중앙여고 일 학년 이 학기 국어시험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된 김에 이제 저랑 같이 한번 총평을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 시험 조금 많이 어려웠습니다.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우선은 스물여덟 문항이 여전히 유지가 되었고요. 작년에 이제 스물네 문항으로 나오면서 조금 이제 시간이 남는다. 그래서 백 점, 그러니까 만점자죠. 그러니까 만점자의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올해부터 제가 이제 늘 학기 초부터 강조를 했지만 스물여덟 문항으로 나올 거다, 나올 거다 했는데 이제 이 학기도 여전히 스물여덟 문항으로 고정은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문항 수도 많고 그리고 지문 수도 많고 무엇보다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따로 있는데 그건 이제 차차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간에 그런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아마 이번에 시간 부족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뒤쪽에 있는 문제들을 웬만하면 못 본 친구들도 많았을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마 원점수 자체로 따졌을 때는 일 등급 커트라인이 아마 팔십 점대에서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 일 등급 커트라인이 팔십 점대로 내려간 경우가 중앙여고에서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번 시험으로 이렇게 팔십 점대로 훅 떨어지게 되면은 이 정도의 난이도가 좀 유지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시간 배분이 가장 중요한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얘기를 한번 조금 세부 사항을 나눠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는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대로 스물여덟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 서술형이나 뭐 객관식의 다답형 여러 가지 뭐 두 가지나 세 가지의 답안을 고르는 그런 다답형은 전혀 출제가 되지 않았고요. 어, 여전히 이제 스물여덟 문항의 객관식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교과서와 모의고사로 범위를 구성을 했었는데 사실 이번에 중앙여고가 개학을 하고 이번 시험을 볼 때까지 그렇게 시간이 충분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짧은, 어, 약 한 달밖에 시간이 없었는데요. 그 약 한 달 정도의 시간 동안 무려 범위가 고전시 두 개, 현대시 한 개, 고전소설 한 개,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고일 구월 모의고사, 올해 실행, 시행했던 고일 국어 모의고사가 어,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아, 원래는 비문학이랑 문학, 그러니까 공통범위죠. 그래서 중간에 뭐 십육 번부터 사십오 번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앞쪽에 있는 화법과 작문 그리고 문법 파트까지 이번에 범위에 포함을 하게 되면서 아예 모의고사 풀세트가 범위에 들어가 버렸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공부를 해야 될 양은 많고, 근데 사실 우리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국어만 시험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약 한 달도, 한 달 이제 좀 넘죠. 그래서 개학을 하고 한 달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이 범위를 출제를 한다 그래서 제가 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과연 이거 학교에서 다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이번에 어, 범위에 제가 이제 여기 문법을 기재를 따로 안 했는데 그 문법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요, 사실 학교에서도 진도 나가기가 굉장히 빠듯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조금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칠 시간이 충분했을까? 라고 했는데 역시나 아니었고요. 특히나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 학기 중간, 기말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중앙여고를 생각을 해보면요, 선생님이 알아서 해라 라고 하는 경우보다는 그래도 웬만하면 좀 출제될 것 같은 지문들을 많이 알려주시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번 시험에서는요, 그러지 않았던 경우가 좀 있어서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난이도가 어떤 친구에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을 거고, 시간이 딱 타이트하게 오십 분 안에 맞춰진 친구에게는 한 중상 정도로 느껴졌을 난이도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기존의 중앙여고 출제했던 그 포인트들은 그대로 가져가기는 했으나 아무래도 지문 구성 자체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 점에 따라서 이제 중상이냐 상이냐 이거는 시간 부족으로 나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는 게 과연 맞을까? 라는 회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시험이지 않았나 라고 저만의 의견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우선 그것에 대해서 일단 세부사항으로 화법과 장문, 장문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화법과 작문에는 원래 모의고사에서 일 번부터 삼 번이 화법, 뭐 뒤에는 이제 화법과 작문, 그 뒤에 작문 세트로 구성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게 이제 화법 파트고요. 이번에 시험에서 출제된 것 또한 화법 파트입니다. 그래서 뭐 지문 자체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았어요. 문항도 세 문항밖에 안 나왔고 의외로 아이들이 많이 틀릴 것 같은 게 바로 삼 번의 어휘 문제였는데 그런 것들만 빼면 어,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지문이 괜찮았으나 그러나 중요한 건요, 학교에서 전혀 진도를 나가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뭐 나올 것 같다, 아니면은 이 지문을 조금 중점적으로 봐라, 이런 식으로 언급만 해주셨어도 조금 아이들에게는 수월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러지 않다 보니까 어, 조금 아이들이 푸는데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근데 모의고사에서도 일 번부터 삼 번이 화법 파트고 내신에서도 일 번부터 삼 번을 화법 파트로 배치를 하는데 이제 사실 화법을 변형해서 출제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도 이번에 마찬가지로 아이들 그 문제집 제작을 하면서 화법에 대한 변형 문제를 준비를 했었는데 화법 파트가 가장 까다롭습니다. 출제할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모의고사 유형과 상당히 흡사하게 출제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그 지문에 대한 뭐 변형 문제 사실 만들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체감상으로는 일 번부터 삼 번의 화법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거 굉장히 모의고사 같다라는 느낌이 확 와닿았을 겁니다.
근데 또 모의고사 같다라는 느낌이 화법만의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어, 뭐 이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는 이제 문법 파트인데요. 문법 파트는 난이도가 하이입니다. 어, 이번에 선생님께서 어, 문법을 이제 뭐 앞반 뒷반 이렇게 나뉘지만 선생님께서 어, 문법을 마지막에 나가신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어떤 반에서 이제 하루의 진도를 다 빼버린 거죠, 문법을. 그래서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해서 중요한 것들 위주로 설명을 하니까 누가 봐도 그럼 그 설명 자체가 시험에 나오는 애들이잖아요. 그 진도를 언제 나갔냐? 바로 오늘, 어, 화요일이죠. 오늘이. 오늘이 수요일인가요? 그래서 아, 그렇죠. 수요일이죠. 오늘이 수요일이고 어제가 화요일이었는데 화요일에 이제 진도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요일에 진도를 나가면은 이미 시험지 나와 있을 거고 그 상태에서 이제 아무래도 선생님이 문법 수업을 하시다 보면은 당연히 어떤 게 중요하다, 어떤 건 중요하지 않다. 그럼 중요한 것만 시험에 나온다는 뜻이니까 이제 시간이 촉박함에 따라서 문법은 사실 거의 아이들에게 어떤 시험 파트가 나올 건지를 미리 스포일러를 해주신 거죠. 그래서 그것만 잘 봤어도, 그 선생님의 말만 캐치를 잘 했어도 아마 문법에서 틀린 친구 거의 없을 겁니다. 이번에 문법 변별력이 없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나 문법이 지금까지 중앙여고가 이 근방 학교 중에서도 문법이 조금 유명하기로 소문이 났었던 게, 원래는 제일 좋아했던 스타일이 고삼 평가원의 문제들을 변형해서 출제를 하는, 그러니까 조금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수준의 문법을 요구를 했었는데, 근데 이번엔 개념도 그렇고 출제된 문제도 마찬가지고 딱히 그렇게 어렵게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변별력이 가장 없는 파트가 화법과 문법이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일부러 이런 어, 용비어천가를 출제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훈민정음, 교과서에 실린 훈민정음 위주로 출제를 하는 게 중앙여고의 중세국어 출제 방식이었다면, 올해는 조금 더 이제 용비어천가라는 것을 추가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찾는 건데, 뭐 이것도 사실 기본적으로 중세국어의 개념을 열심히 공부한 친구라면 이 부분에서도 딱히 오답이 발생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법에서는 변별력이 거의 없었다. 웬만하면 다 맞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부터 하고 싶은 얘기가 비문학이랑 특히 문학에 좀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많은데요. 비문학은 우선 난이도는 중으로 설정을 해봤습니다. 일곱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총 이제 세 문항, 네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됐고요. 어, 그래서 과학갈래랑 인문갈래가 출제가 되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학교에서 설명을 해준 건 과학갈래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오케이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학교에서 모의고사 진도를 나가지 않아도 그 부분이 출제가 되는 경우는 지금까지도 중앙여고에서 계속 보여왔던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도 이 점에 대해서는 크게 불만이 없었습니다. 어, 뭐 불만은 이제 아이들의 관점에서 <laughs> 봐준 불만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문제 구성 자체가 비문학은 뭐 역시나 지금 내내 이제 몇 년 동안 유지해오던 그런 출제 방식과 굉장히 동일했습니다. 그런 출제 방식이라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장 좋아하는 내용일치 문제. 어, 그래서 윗글에서 뭐 해결할 수 없는 답으로 적절한 것은 이런 거나 아니면은 뭐 그 특히나 인문갈래가 이번에 가나 복합지문으로 나오면서 두 명의 인문학자가 나오는데 그 예술가들을 비교하는 어, 그런 문제가 꼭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중앙여고에서 좋아하는 게 바로 주제, 핵심어 파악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파트도 이번에 마찬가지로 출제가 됐고 항상 선생님들께서 가장 힘을 주시는 부분이 그 보기 파트거든요. 그래서 보기 문제를 과학갈래에서도 인문갈래에서도 조금 더 새롭게 출제를 하는 방향성으로 가지고 가서 이번에도 전반적으로 그냥 지문 위주로 열심히 공부한 친구라면 딱 난이도가 중 정도로 느껴지지 않았을까. 다만 보기가 조금 복잡하게 나왔어서 그 보기에 대해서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 부족이 일단은 여기 비문학에서 발생을 했을 거고요. 가장 제가 말하고 싶은 파트가 바로 문학 파트입니다. 네. 문학 파트는 난이도를 상으로 설정을 했죠. 근데 이 상으로 설정을 한 게 진짜 문학이 막 엄청 어려워서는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문학도 비문학이랑 똑같이 어, 문제 유형은 기존이랑 비슷합니다. 제가 이제 수업 때 아이들에게 중앙여고의 문학 출제 스타일이 어떤지를 설명을 해주는데 아마 이제 제 수업을 듣고 시험을 본 친구는 아 맞네, 이거 나왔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익혔을 거예요. 특히나 뭐 고전소설에서는 어떤 인물이 어떤 발화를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는지 이런 것들은 꼭 물어보고, 현대소설에서 서술상의 특징 꼭 물어보고, 뭐 보기 문제 꼭 배경 주면서 보기 문제 나오니까 이거 배경 알고 있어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항상 유지가 됐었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그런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문제 유형 자체, 선지 구성 자체가 어렵진 않았습니다. 근데 다만요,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요. 교과서에 주요 지문이었던 고전시 중 하나인 가시리와 그리고 고전소설의 춘향전이 전혀 지문이 시험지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이게 사실 어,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는 파트인데요. 가시리랑 춘향전은 모의고사 범위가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구월 모의고사가 시행되기 전에 이미 학교에서 진도를 나간 부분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필기가 엄청 많았고 필기가 정말 꼼꼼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가시리랑 춘향전 이쪽 파트, 특히 춘향전을 정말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가 많았거든요. 어려우니까요. 그리고 춘향전 하면은 고전소설 중에서도 이제 판소리계 소설이라고 해서 대표적인 작품이잖아요. 그럼 출제할 게 뭐 판소리 소설의 특징, 그래서 뭐 서술자 개입이라는 그런 표현상의 특징, 중앙여고가 이번에 이이 개정 교과서로 바뀌기 전에 일 호 개정 교과서를 쓸 때도 가실이랑 춘향전은 그 교과서에 들어있었습니다. 원래 지학사를 썼고 지금은 천재 김종철로 바뀌었는데 지학사에서도 가실이랑 춘향전이 담겨 있었고 이 가실이랑 춘향전은 항상 이 학기 시험 범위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실이랑 춘향전이 담겨 있었고 이번에도 그럼 그동안에 비슷한 구조로 출제가 되겠거니 했는데 아예 지문조차 나오지 않은 경우는 사실 처음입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그렇게 힘을 줬던 부분들은 전혀 출제를 하지 않고요. 그 지금 시험지 중에서, 시험지 그 문학 지문 중에서요. 어, 진도 나간 부분은 현대소설의 그 모의고사 현대소설의 파편이 유일합니다. 이제 교과서의 현대시랑 연계한 모의고사의 현대시도 진도를 나가지 않았고요. 현대소설 파편만 진도를 나갔습니다. 그럼 결국에 아이들은 열심히 공부한 교과서 지문은 전혀 시험지에서 보지 못하고 오히려 선생님께서 아예 설명을 안 해주신 부분이 모의고사의 그 부분들이 시험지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느끼기에는요, 이게 어떻게 느껴지냐면 내가 아는 것을 테스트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다시 푸는 느낌일 확률이 높았을 겁니다. 이게 만약에 모의고사였다면 뭐 인정할 수 있죠. 모의고사는 범위도 안 주고 아예 처음 보는 시험지에 모두가 공평한 상황에서 보는 건데 사실 내신은 그렇게 공평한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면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과외를 하는 친구도 있고 뭐 아예 다니지 않고 그냥 학교 수업만 듣는 친구들도 있고, 근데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공평하지 않은 환경에서 똑같은 범위를 쥐어주고 너네 알아서 공부해 한 다음에 교과서의 주요 지문을 출제하지 않은 채 설명을 해준 파트는 딱 하나밖에 없었고 심지어 고전소설 파트요. 춘향전 대신 쌍주기연, 모의고사의 쌍주기연을 출제를 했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한 춘향전은 도대체 어디서 출제가 됐냐? 딱 문제 하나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그 파트가 바로 쌍주기연의 마지막 문제인 보기 문제 이십팔 번 문제였는데요. 이 부분이 춘향전 단독 문제도 아니고요. 쌍주기연과 연관을 지어서 해석을 해야 되는 연계 문제였습니다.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너무 억울한 문학 파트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계속 부족했을 거다, 부족했을 거다 이렇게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해서 말하는 이유가 아이들은 보통 교과서를 위주로 공부를 하고요. 교과서 위주로 공부를 하고 학교 선생님의 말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출제자가 학교 선생님이니까요. 학원 선생님인 저조차도 얘들아, 내 말보다 학교 선생님 말을 더 믿어야 돼 라고 아이들에게 항상 강조를 하거든요. 출제자는 선생님이니까. 근데 그 출제자이신 선생님께서 엄청 힘을 줘서 설명을 한 가시리와 춘향전을 싹 빼버리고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은 파트들을 출제를 해버리니까요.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어디서 힘을 주고 어디서 힘을 빼야 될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처음부터 공부 방법에 대한 의미를 찾는 시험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원점수가 낮은 시험일 수밖에는 없어요. 이 부분에서, 특히나 문학 부분에서요. 어, 뭐 학원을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제일 불리했겠죠, 사실은. 예, 모의고사를 혼자 공부를 해야 됐었고, 혼자 분석을 해야 됐었고, 그 쌍주기연을 읽으면서 어느 점을 춘향전이랑 연관지어야 됐었고, 이런 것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거니까 그런 부분이 사실 불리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출제가 교과서 위주로 조금 더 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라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기는 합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거지만요. 출제 범위가요, 선생님께서 힘을 주신 파트면 그 파트는 출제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본인이 어디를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고 선생님의 말에 의존해서 조금 더 학교 수업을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점이 이번에 그러지 않았다는 게 사실 안타깝기는 합니다. 네, 뭐 여기까지만 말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얼마나 아이들이 억울했을까 <laughs> 조금 아이들의 입장에서 한번 봤는데 한 비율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문법에 여섯 문제가 있었고 그 문법을 제외를 하면요, 오로지 이제 화법, 비문학, 문학 관련된 지문으로만 계산을 한번 해봤을 때 총 이제 지문에 대한 출제 비율이 교과서가 여덟 지문 중에 두 지문이 출제가 되면서 이십오 퍼센트, 모의고사가 여덟 지문 중 여섯 지문이 출제되며 칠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요, 그 모의고사 여덟 지문 중에 비문학 한 지문, 현대소설 한 지문, 이렇게 두 가지만 설명을 하셔서 여섯 지문 중에 네 지문은 아예 학교에서 진도를 나가지 않은 파트입니다. 그러면 문항 출제 비율까지 보시면요, 이십이 문항 중에, 어, 스물두 문항 중에서 네 문항만 교과서 문제였고요. 그 교과서 문제 중에서도, 어, 네 문제 중에서도 세 문제는 꼭 그 모의고사에 나온 현대시 향수랑 비교를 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하나만 그 몇 번을 가리 꺾어라는 그 고전시만, 교과서의 고전시만 외부 지문 보기 문제랑 연계해야 돼서 읽어야 됐었던 문제여서요. 이제 사실 네 문항도 완벽히 순수하게 교과서 문항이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모의고사 문항으로 구성이 돼서 무려 팔십일 점 팔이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율 자체가요. 물론 범위가 모의고사 범위 훨씬 많은 거 인정합니다. 저도. 그런데 화법, 비문학, 문학의 이런 비율을 따졌을 때는 아, 너무 모의고사 중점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기말고사도 조금 걱정인데요. 기말고사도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범위가 들어갈 텐데 그 범위가 들어갈 때 과연 아이들이 교과서랑 모의고사에서 어느 부분에 더 중점을 둬야 될지 헷갈려 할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완만히 해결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저의 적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요. 어, 이제 아이들에게 이건 전부 다 총정리 시간대, 세 번째는 총정리가, 총정리 시간대 얘기를 한 거고요. 교과서에 이제 현대시 개여울이랑 모의고사 현대시 향수를 같이 봐야 된다라고 분명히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 이유가 이제 개여울의 시적 상황, 향수의 시적 상황, 그리고 개여울에 처해 있는 환경, 향수에 처해 있는 환경 이런 것들로 충분히 연계 짓고 그리고 같은 현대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표현상의 특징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기도 쉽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봐라 라고 했는데 역시나 그렇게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현대시 선지에 이게 중요합니다. 문법적 어휘를 사용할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가 이번에 모의고사 풀세트가 범위에 들어가면서 십일 번에서 십오 번의 모의고사, 십일 번에서 십오 번에 해당하는 문법 파트가 분명히 문제로 나오진 않을 거거든요. 문제로 나오지 않을 거지만 그러면 이거를 도대체 왜 범위에 추가를 했냐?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선지에 문법적 어휘를 쓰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그 부분을 미리 공부해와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문법적 어휘를 사용해서 선어말 어미 get은 추측의 의미다. 그게 이제 개여울에 나타난 파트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시험에 정확히 똑같이 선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쌍주기연을 이제 아이들에게 같이 수업을 하면서 어, 춘향전이랑 연관지어서 이 부분이 공통점이고 이 부분이 차이점이고 이런 식으로 같이 연계해서 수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 파트가 여전히 이제 그 춘향전 뭐 보기 문제 있죠. 그 보기 문제에 어, 역시나 저의 생각과 똑같이 이번에 출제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도 문법 예상 문제로 여러 가지를 줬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용비어천가 훈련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용비어천가가 어떤 것인지, 왜 이게 나왔는지, 여기서 어떤 조사가 쓰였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줬는데 어, 다행히 이제 그 부분도 시험에 출제가 되면서요. 여러모로 어, 이번에도 높은 적중률을 보였습니다. 항상 이렇게 매년 높은 적중률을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사 년 동안 중앙여고를 담당하고 있어서 그런 건데요. 이제 한 번도 저희 학원에서 중앙여고 선생님을 바꾼 적이 없고 제가 이제 새로 시작을 해서 제가 지금까지 이제 이어오고 있는 거라 아무래도 이제 매년 데이터베이스가 쌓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출제를 하시는지, 어떤 선생님이 지금 담당을 하시는지 뭐 이런 것까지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의 스타일에 맞춰서 올해는 어떻게 출제가 될 것이다도 이제 그런 가닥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사실 어, 올해 학기 시작되기 전에도 제가 말을 했거든요. 작년에 스물네 문항으로 줄였더니 만점자가 많아서 아마 올해 스물여덟 문항으로 늘릴 거다. 어, 중앙여고는 보통 다답형이나 서술형 이런 게 없는 대신에 좀 시간 배분으로 아이들에게 그런 좀 압박감을 주는 편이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번 시험까지도 여전히 그게 지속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조금 중앙여고 담당으로 인한 적중률이 어, 좀 좋지 않나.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적중률이 높은 게 많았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뭐가 마음에 들어? 내 수업에서 뭐가 마음에 들어? 이랬는데 어, 아이들이 이제 제일 많이 얘기를 했던 게요. 바로 직전 보강 자료였습니다. 방금 그런 적중률 같은 게 제가 직전 보강 자료에서 항상 말을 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얘들아, 이 부분 이렇게 나올 거야? 이 부분 이렇게 나와? 이렇게 하면은 그 부분이 다음날 시험에 나오면은 이제 아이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아침에도 한 명이 이제 저한테 카톡을 했었던 게 그 쌍주기연이랑 춘향전 연관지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 자기 조금 소름 돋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적중에 대해서 아이들이 항상 놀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직전 보강 자료에서 충분히 아이들에게 지금까지 수업한 내용들을 다 정리해주고 중앙여고의 출제 방식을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여러모로 이제 조금 아이들이 만족을 하는 수업 중에 하나가 바로 직전 보강 수업입니다. 그 외에도 어, 저는 이제 시중 교재를 전혀 사용을 하고 있지 않고요. 무조건 제가 만든 자체 교재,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자체 교재를 만들고 제가 직접 분석을 해서 제가 직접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주간 학습지라 그래서 일 주차, 이 주차 이제 그 주차별로 매주 이제 그 구몬 학습지 뭐 이런 것처럼 나가는데 그런 거를 통해서 이제 항상 아이들에 대한 피드백을 남겨줍니다. 그래서 어머님들께 이제 문자로 아이들이 뭐가 부족하고 어느 부분에서 조금 더 보충을 했으면 좋겠다, 혹은 이 부분을 잘했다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여러모로 이제 특히나 아이들이 만족하는 자료 중에 하나가 문법 자료인데요. 문법 자료는 제가 정말 A부터 G까지 이렇게 꼭꼭꼭꼭 뭉쳐놓은 그런 개념서가 있습니다. 그게 지금국어 문법 개념서라는 건데 그걸 이제 범위에 해당하는 지금국어 문법 개념서를 아이들에게 배부를 해주고 이제 유출 금지를 시키죠. 어, 이거 진짜 나의 피와 땀과 뭐 다 담긴 거다. 절대 유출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제 아이들과 그런 필승 자료로 같이 문법의 아주 기초부터 심화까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웬만하면 이번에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은 문법에서 틀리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모로 대비한 점이 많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그런 관리도 하고 클리닉도 일 대일로 평일에 진행을 하면서 어, 스스로 이제 제가 만든 시험지를 주고 풀어보고 저랑 같이 일 대일 첨삭을 하면서 어디가 부족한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고요. 그리고 저랑 아이들이랑 굉장히 사이가 어, 엄청 좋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저를 잘 따라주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편안한 분위기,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질문을 어려워했던 친구들도 질문을 쉽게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도 교무실 똑똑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선생님 저 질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평소에 뭐 카카오톡으로 질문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편한 분위기의 질문과 답변 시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부족한 점을 제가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시간이 어, 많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중앙여고 국어시험이 끝난 기념으로 어, 지금 한번 총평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중간에 제가 조금 감정이 격해져서 예, 약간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사과를 드리지만요. 어쨌든 간에 이번에 시험을 본 친구들은 본인 스스로에게 많이 실망을 했을 겁니다. 본인 스스로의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많이 회의감도 들었을 거고, 여러모로 좀 교과서 위주로 특히나 공부를 했던 친구들은 절망감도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직 등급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원점수에 대한 집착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국어가 첫 시험이었는데 어려운 시험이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본인만 어려운 게 아니었고요. 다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렇게 기죽을 필요 없고요. 항상 기세 등등하게 어깨 펴고 어, 등 딱 펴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이 학기의 첫 시험, 국어 시험으로 이제 시작을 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훌륭했고 너무 뿌듯하고 너무 자랑스럽다는 얘기 꼭 해주고 싶습니다. 네, 혹시 저의 수업을 듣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기존에 듣던 친구들은요, 우리 추석 지나고 그 다음 주 토요일인 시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한 시, 그리고 클리닉은 시험 삼 주 전부터 평일에 일 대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총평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기회가 된다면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국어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